자, 마지막 넓이와 적분 마지막 거. 자, 두 번째 내용에서는 넓이와 적분에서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접선의 방정식에서 넓이 구하는 거. 접선의 방정식에서 넓이. 그러니까 첫 번째가 뭐냐면 접선과 y는 fx로 둘러싸인 넓이. 근데 이거는 뭘 구할 줄 알아야 되냐면 이것만 구할 줄 알면 돼. 접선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것만 할 줄 알면 그냥 문제 푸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알겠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등적 공식이라는 게 나와. 등적. 이건 뭐냐면 넓이가 같을 때 나오는 공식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y는 fx와 그 역함수 y는 역함수로 둘러싸인 와 둘러싸인 넓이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조금 이건 좀 특이한 거야. 그래서 이 네 가지인데 이거는 그냥 예를 들어가면서 그냥 풀어주는 게 훨씬 빨라. 그래서 필수예제 5번 봐봐. 첫 번째 이거. 자, 필수예제 5번 보면은 y는 x3승 x3승 플러스 2 위의 2점 1, 1, 3에서의 접선과 둘러싸인 넓이 구하라 그랬어. 그럼 이제 저거 미분해서 기울기 구해야 돼. 그럼 미분하면은 3x 제곱이고 x에 요거 x값이 1 대입해야 기울기지. 그래서 3 돼서 접선의 방정식은 3x-1 플러스 2에서 3x-1 이런 식 생긴다고. 그럼 결과적으로 이것과 이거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 두 식을 빼서 새로운 식 하나 만들었잖아. 그럼 빼면은 x3승 마이너스 3x 문제 맞나? 잠깐만. 아, 여기 2가 아니라 3이구나. 그럼 이렇게 돼서 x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는 식으로 만들어서 이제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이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보면 2에서 되니까 이거는 x-1 x제곱 플러스 x-2니까 이거 인수분해 마주하면 x-1의 제곱 x 플러스 2거든. 근데 이거 3차식이고 마이너스 2하고 1 지나는데 1에서 접해야 되니까 이런 모양이 된단 말이야. 여기 부분 넓이 구하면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x축이니까 그냥 이거 x3승 3x 플러스 이거 적분해주면 돼 그냥. 이해가? 다음 페이지 봐봐. 자, 근데 이제 요게 넓이가 조금 다른 형태의 모양으로 돼 있어서 요거는 등적 공식이 아니고 이거는 좀 다른 내용이야. 자, 어떤 거냐면은 아니, 그 필수예제 7번부터 먼저 할게. 써놓은 거부터. 자, k가 1보다 클 때 y는 x, x-1, x-k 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같게 되도록 그랬어. 그렇지? 그럼 얘는 어디 어디 지나는 거냐면 0, 1, k 지나는 거잖아. 그래서 이 넓이, 이 넓이 같다 이런 소리거든. 이해가? 그러면 앞에 부분의 넓이는 0부터 1까지는 그냥 해서 x, x-1, x-k지. 그 다음에 뒷부분은 어떻게 돼? 0부터 1까지 마이너스 x, x, x-1, x-k 1부터 k까지. 그렇지? 이렇게 돼서 dx인데 이게 같다는 소리 아니야? 근데 넘어오면 어떻게 돼? 0부터 1까지 x, x-1, x-k고 dx가 넘어오면 1부터 k까지 x, x-1, x-k 해서 구간이 연결되고 쭉 같은 식이지. 그럼 그냥 얘는 어떻게 하면 돼? 그냥 0부터 k까지 적분하면 얼마 돼? 이게 얼마가 된다고? 이게 0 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내용이 중요한 거냐면 등적 공식에서는 A, B, C, Fx 있고 S1, S2 있을 때 S1하고 S2하고 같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버린다고 그냥?
integral a부터 c까지 fx dx를 적분해버리면 그냥 0이란 소리야, 이거. 알겠냐? 무슨 소리인지? 아, 근데 이 넓이가 같아지려면 이 문제에서 이 넓이가 같아지려면 특히 3차함수에서는 이제 다 외우고 있어야 돼. 특히 이때 fx가 3차 함수이려면 이때는 S1과 S2 이려면 두 번 미분해서 x값을 이게 되는 x는 b와 같은 거야. 꼭 알아둬야 돼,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와서 이렇게 했잖아, 사실은. 그치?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거 언제 다 전개해서 이거 언제 적분해가지고 K값 구하란 말이야. K값 구하려면 한참 걸려, 이거. 그래서 이거 여기 있는 거 이거 안에 다 전개해보면 2, 3차식이 x의 3승 마이너스 k 플러스 1 괄호 x의 제곱 플러스 kx 이렇게 된다고. 이게 지금 3차식 fx란 말이야, 이게. 어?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얘가 0, 0, 1, k 지나잖아. 근데 이 부분, 이 부분 넓이가 같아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두 번 미분하란 말이야. 그럼 한 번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의 k 플러스 1 x 플러스 k지. 이거 또 한 번 미분하란 말이야. 그러면 6x 마이너스 2의 k 플러스 1이 0 되는 값이 x는 1일 때야, 가운데 있는 거. 그럼 x에다 1 대입해보면 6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지. 그래서 4는 2k 돼서 k는 2 이렇게 바로 나와, 이거는. 꼭 알아둬야 돼, 이거는. 알겠어? 그럼 계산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위에 거는 뭐 별로 안 어렵지, 이거는. 그치? 접선의 방정식 구해서 구하는 거. 이건 뭐 별로 안 어려운 거니까. 자, 그 다음에 거기 아까 앞에 페이지 안 했던 거 봐봐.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의 절대값하고 그 다음에 y는 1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잘 보면은 자, 원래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원래는 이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야. 원래 정상적으로 보면. 근데 절대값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이 다 뒤집어서 올라가서 이렇게 돼버린다고. 이게 절대값의 그래프야. 이해가? 그 다음에 y는 1 그러면 이렇게 돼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여기 구하라는 소리거든 지금. 근데 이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아예 그냥 이거 다 구한 다음에 두 배로 이 부분 두 배 빼주면 되지 그냥. 이해가? 그럼 이거 다 아래 위 이거 지금 보면은 이거 전체 넓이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거는 그냥 이식하고 이식하고 만나는 점이잖아.
음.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두 식을 같다고 놓으면은 x제곱은 2 돼서 이쪽은 마이너스 루트 2, 여기는 플러스 루트 2야. 그럼 전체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마이너스 루트 2부터 루트 2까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고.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이해가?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 얘는 이건 몇 차식에 대한 내용이야? 2차식에 대한 내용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얘는 6분의 절대값 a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절대값 a 곱하기 이거 빼기 이거의 3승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는 거야. 뭔 소린지 얘가? 아까 그래서 6분의 공식이 굉장히 많이 써먹어 이거. 어? 잘 알아둬야 돼. 자, 요거는 사진 찍어놔. 요거는 2번만, 2번 내용만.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y는 fx와 역함수 y는 f 역함수 x에 대해서 둘러싸인 넓이 구하라 그러면, 자, 지금 y는 fx가 이렇게 있어. Y는 fx가 있어. 그럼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y는 x 대칭한 거야. 그러니까 y는 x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역함수는 어떤 모양이 되냐면 역함수는 이런 모양이 된다고. y는 x 대칭한 거라서. 그러면 이 넓이 구하라는 소리거든 이거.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다 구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의 넓이 두 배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y는 fx와 y는 x로 둘러싸인 넓이의 두 배 해주라는 소리야. 이거는. 알겠어? 무슨 소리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부터 b까지 fx dx랑 그 다음에 fa부터 fb 역함수 dx 이렇게 있으면 얘는 bfb 마이너스 afa가 정답이야. 그냥. 이건 잘 봐둬야 돼. 찍어 사진 이거. 찍어서 이제 마지막 내용이야 저게 오늘 할 거. 자, 그래서 어이씨. 자, 그 다음 페이지 문제 보자. 이거와 관련된 건 아니고 그냥 넓이, 계속 넓이 구하는 거야 이거. 앞에 거. 자, 봐봐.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y는 ax가 2등분한대. Y는 ax가 2등분한대. 자, 첫 번째 식은 이거는 x-4에서 0과 4를 지나는 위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야. 그렇지? 그래서 여기 지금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1대 여기가. 근데 y는 ax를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돼서 이 넓이가 같아졌다 이런 소리야. 이렇게. 그랬을 때 a 구하라 이런 소리거든. 그럼 이거 전체 넓이 구해보자. 전체 넓이는 어떻게 돼? 항상 머릿속에 이 생각을 해야 돼. 이거 2차식이잖아 지금. 2차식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이 전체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항상 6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승 이렇게. 그래서 6분의 64이기 때문에 이거 3분의 32라고. 얘가 그러면 요걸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어? 요거는 두 식을 빼서 같다고 두 식을 빼서 새로운 식 만들었잖아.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x 끄집어내면 x 마이너스 4 플러스 a가 돼서 얘가 그럼 얘는 어디 어디 지나는 그래프야? 0이랑 4 마이너스 a 지나는 그래프지.
네.
그리고 2차식이니까 이런 모양이지.
네.
이 넓이야, 이 넓이. 이 넓이가 여기 지금 S1에 해당하는 거야. S1이 이게 S1이야. 그럼 S1의 넓이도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얘는 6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4 마이너스 A 괄호의 3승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다 곱하기 2 하면 이거랑 같아져야 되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곱하기 2 하면 3분의 4 마이너스 A 3승이 3분의 32 아니야. 그러면 4 마이너스 A의 3승은 32고 그냥. 그러면 4 마이너스 A는 세제곱근 32가 되고 그럼 A는 넘어가고 넘어와서 4 마이너스 3 제곱근 32. 이게 정답이야. 좀 답은 좀 그지 같지만. 이해갔어? 무슨 소리인지? 자, 그 다음에는 9번은 어떤 내용, 그 옆에 필수예제 9번, 필수예제 9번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y는 ax로, y는 ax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라. 그래서 그때 넓이 구하라 그러고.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어떤 식이냐면은 요 인수분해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1하고 2 지나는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라고. 얘가 그럼 y는 ax 그러면 그냥 원점 지나는 직선이야 이렇게. 그럼 이 넓이가 최소가 되게끔 하라 이런 소리 아니야. 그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그냥 두식 빼면 돼. 두식 빼면은 새로운 식을 만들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지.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괄호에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 얘가 그래서 이거는 어디 구하는 거냐면 여기 구하는 거야 그냥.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야. 내용이. 항상 빼고 만들었을 때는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랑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걸 잘 모르니까 여기 알파 베타라고 놓으면 어? 이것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것의 넓이는 6분의 절대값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괄호의 3승 이거 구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자꾸 손가락에 쥐가 오지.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야? A 플러스 1이지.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지. 그래서 이걸 구해주는 거야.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이걸 해보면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로 갔거든. 그럼 얘는 a 플러스 1 괄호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8 되지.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9 이렇게 된다고. 이해가? 그러므로 이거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제. 이해가니? 그러면 결국 이 넓이는 6분의 1의 루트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9 괄호의 3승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이거 루트 안에서 보면 이거 2차식이잖아. 그 최소가 되려면 a가 얼마일 때? 꼭지점이. 그 a가 마이너스 1 때지. 그래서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정답이야. A는 마이너스 1 때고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9의 루트에 3승 돼서 이거 얼마야? 딱 8 돼서 2 되지. 이해가? 아, 아니지. 8이니까 결과적으로 6분의 1에 2 루트 2의 3승 이렇게. 이해가? 요거 이제 전개해서 정리해가지고 정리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가니? 어. Last page. 요거에 관한 거. 자, 연습 문제는 다 숙제를 해봅시다. 수요일까지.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함수 fx가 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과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Fx와 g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래서 도형의 넓이 구하라 그러면 역함수로 둘러싸인 넓이 구하라 그러면 그냥 y는 x랑 둘러싸인 넓이 구해도 돼. 그래서 y는 x와 둘러싸인 넓이 구해서 두 배 해주면 돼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는 두 개의 식으로 돼 있으니까 빼서 새로운 식으로 놓으라 그랬지. 그럼 빼면은 2x의 제곱 플러스 x 되고 그래서 x 끄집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돼서 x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 이거 그냥. 그럼 얘는 어디 어디 지나냐면 0하고 1 지나는데 제곱에서는 접하는 이런 그래프라고. 그래서 이 넓이 구한 다음에 두 배 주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integral 0부터 1까지 x 3승 2x의 제곱 플러스 x dx 한 다음에 이거 곱하기 2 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갔어? 어떻게 하는 건지? 어? 응. 그럼 그 아래 문제는 자, 함수 fx와 역함수 gx에 대해서 자, fx가 지금 x 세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인데 역함수 gx에 대해서 0부터 1까지 fx dx 플러스 1부터 4까지 gx. 이거 gx가 역함수니까 이렇게 놓고 보자. 이렇게 역함수니까. 자, 그런데 요거는 요런 관계로 이루어져 있는지 봐야 돼. 요거는 F0하고 같아 틀려. 여기 있잖아. F0하고 같아 틀려. 요거 대입한 거, 요거 대입한 거랑 여기다 0 대입한 거랑 같아 틀려. 0 대입하면 1 나오잖아. 그럼 얘는 뭐하고 같아야 돼? F1하고 같아야 돼. 1. 여기 위에 거 대입한 거 이거. 잘 봐 이거. 어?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하면 4 나와 안 나와? 그럼 이거 정답은 그냥 1 곱하기 4 플러스 0 곱하기 1에서 그냥 4가 정답이야. 플러스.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확인 체크 보시면 돼요.